안녕하세요. 게임으로 통하는 세상 껨통TV입니다. 무기미도 플레이하다 보면요, 정말로 가슴이 탁 막히는 그런 탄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하면 공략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 2-11을 했을 때 벌써 몇 번이나 플레이를 했는지 몰라요. 저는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지만 여러분은 조금 쉽게 클리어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서 공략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때 여기는 힐러가 필수로 필요합니다. 힐러인 하메를 끼고 가고요. 그 다음에는 데미지 딜러를 놓는 건데, 이 EMP, 제가 말씀드렸던데 공략 영상에서 B급 캐릭터들이 필요하다고 그랬죠. 이 B급 캐릭터인 EMP와 그리고 똑같이 B급 캐릭터 중에 한 명인 요 녀석, 지금 보시면 요 녀석 레버린스가요, 지금 스킬을 보면은 이 물리 데미지를 입히면서 첫 번째 공격 때는 1포인트의 코어 데미지를 함께 입힌다고 됐거든요. 그러니까 코어 데미지를 할 수 있어요. 최대 2회까지도 진행할 수 있어서 연달아 코어 스킬을 쓸 수 있고, 지금 보시면 같이 기본적으로 자체적으로는 이게 에너지를 회복하진 않는데 일반 공격 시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전방에서 보스 딜을 넣어주면서 이 뒤에 하메를 배치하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데미지를 주기 위해서 요 방망이 들고 있는 이 친구, 그리고 몸빵하는 블럭하는 이 친구를 배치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일렬로 배치를 해가지고 공략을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중요한 건요, 얘가 게임을 하다 보면은 저희를 올가매가서 아예 무용지물로 만듭니다. 그때 세 번의 코어 스킬을 써가지고 이거를 부셔주면은 요거를 해제시킬 수 있거든요. 그걸 대비해가지고 통솔 권능도 보시는 바와 같이 코어 에너지를 데미지를 입힐 수 있는 거, 그리고 코어 스킬을 쓸 수 있는 게 하나, 둘, 셋, 총 4마리의 코어 유니트를 데리고 가는 전략이에요. 자, 보시면요, 다른 애들은 레벨이 그냥 차지만 얘는 공격해야지만 차거든요. 얘를 지금 공격해가지고 빠르게 올라가고 있고 뒤에서 범위 힐을 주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딜이 가능하죠. 자, 지금 보시면 처음에 이렇게 두 개가 나오고 맨 처음에 상단 쪽에서 코어 적이 나옵니다. 해당 적이 한 마리 나올 때는요, 코어 데미지를 주는 것이 아니라 보스, 여기 보시면 회색머리 소녀 타락이 세 가지 이게 코인이 나와 있잖아요. 마름모 표시가. 요게 결국에는 세 번의 딜을 넣는다는 거거든요. 그럼 요게 나오면 먼저 코어를 얘한테 쓰는 게 아니라 얘한테 쓰는 겁니다. 얘한테 써주고요. 이것도 코어를 써주고, 그리고 요 녀석이 왔죠? 그러면은 이 코어 스킬 써주는 거예요. 코어 스킬 쓸 때 요렇게 매기면은 얘도 때리면서 얘도 같이 때렸어요. 범위 코어가 되는 겁니다. 지금 해제됐죠? 지금 얘가 해제돼가지고 싸우고 있는 거 보이고, 부족한 힐량은 요걸로 힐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고 얘는 공속이 빨라지니까 요걸로 바로 데미지를 딜러를 넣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요 녀석이 핵심, 레버런스가 핵심 키 카드입니다. 여기도 지금 오면은 여기 가까이 왔을 때 지금 묶였죠? 그럼 얘가 요걸로 써가지고 한번 매겨주고요. 그 다음에 요걸로 또 매겨주고, 그 다음에는 권능으로 매겨주면은 풀립니다. 얘가 몸빵으로가 풀렸죠? 그럼 몸빵도 스킬을 쏴줘가지고 본인 회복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안정적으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보셨죠? 자, 얘도 지금 코어 스킬이 있지만 그냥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네, 지금도 잡고 있죠. 지금 코어 걸렸네요. 자, 그러면 또다시 이걸로 쏴주고, 얘는 조금 더 기다리겠어요. 가까이 왔을 때 얘가 지금 두 마리 왔죠? 그때 코어로 풀어줍니다. 자, 풀어줬죠? 그러면 둘 다, 세 명 다 브레이크 걸렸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얘로 마무리 또 코어 걸어주고요. 아, 지금 안 걸렸네요. 그럼 얘로 풀어줄게요. 자, 권능까지 써가지고 풀어주면은 지금 풀렸습니다. 그리고 얘는 아직 덜 찼네요. 그리고 부족한 힐량을 위해서 힐을 채워줍니다. 자, 이것도 뱀이 넣어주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안정적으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네, 지금도 보시면요. 이제 마름모가 쌓이게 됐을 때 그때 써주시면 되는데, 얘가 지금 코어 걸렸죠? 이건 좀 위험한데요. 얘가 코어를 풀어줘야 되는데, 자, 일단 버텨주고요. 충전이 됐으니까 코어 넣어주고, 요 녀석도 차면은 바로 코어로 쏴주고요. 그 다음에 얘도, 아, 얘는 안 되네 일단. 자, 이런 식으로 버텨주면 됩니다. 자, 얘가 지금 버텨주고 있으니까 몸빵이 버텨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코어를 모으고 있고, 마름모가 쌓이면 또 코어 써주면 됩니다. 얘가 또 걸렸네요. 그러면 아직까지는 아니야. 좀 더 기다려주고요. 자, 마름모 쌓였죠? 마름모 쌓였으면 코어 쏴주고, 요 녀석도 가운데로 코어 쏴주고, 얘가 모일 겁니다. 그럼 모이면 바로 또 코어 쏴주고요. 코어로 저게 이 족쇄 같은 저 사슬을 풀어주는 게 핵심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클리어 됐죠? 그러니까 보스만 코어로 풀어주는 거고, 지금 원래 코어로 나왔던 잡몹들 같은 경우에는 이 레버런스의 광역 코어 스킬을 통해 가지고 가까이 붙었을 때 사용하시는 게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 저도 고민을 많이 하고 전략을 짜가지고 깨고 있는 거거든요. 정말 또 배치하는 거에 따라서 같은 캐릭터라도 어떠한 효과가 발휘하는 건지 전혀 다른 결과가 나와요. 정말 재밌게 플레이하고 있는데 저도 막히는 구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때그때 노력해가지고 여러분한테 공략 영상 올려드릴게요. 함께 플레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움 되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따뜻한 댓글 하나가 제가 무기미도 영상을 계속 만들 수 있게끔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